관객님, 이 카드를 마음껏 섞어주시기 바랍니다.
알겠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여기 카드를, Q 카드를 4장 올립니다. 그리고 다시 4장 붑니다. 자, 관객님, 이 Q 카드가 4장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알겠습니다. 전부 Q입니다.
자, 여기에 섞은 카드를 3개, 3장씩 놔두겠습니다. 그리고 이 나머지 카드는 필요 없습니다. 자, 이 순서대로면 하나, 둘, 셋, Q, 하나, 둘, 셋, Q, 하나, 둘, 셋, Q, 하나, 둘, 셋, Q입니다. 자, 이걸 그대로 하나, 둘, 셋, Q입니다. 자, 요거를 잘 뒤집어 보겠습니다. 자, Q죠? 그대로 하나, 둘, 셋, Q. 하나, 둘, 셋, Q. 하나, 둘, 셋, Q. 자, 이 두 덱은 필요 없습니다. 자, 요 두 개. 자, 여기는 Q와 여기는 랜덤 카드가 있습니다. 자, 요 두 개의 순서를 바꿔놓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신호를 주시면 여기가 Q가 3개 되고 여기가 랜덤 카드가 3개 됩니다. 감사합니다.